굉장히 아이러니한 일이 있었어. 저 라이베리아 지역에 미국 노예의 후손들이었던 흑인들이 이제 건너갔을 거 아닙니까? 그들의 후손도 있었을 거고. 근데 그 아프리카 라이베리아 지역에 원래 살던 흑인들, 원주민이죠, 원주민이죠, 그 사람들은. 그 사람들을 야만인 취급하면서 이제 또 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자기들도 흑인인데 막상 자기들은 영어도 할 줄 알고 종교도 있고 옷도 깔끔하게 입고 이런다 이거야. 근데 라이베리아 갔더니 아프리카 흑인들 원주민들 보니까 옷도 뭐 이제 뭐 아시겠지만 잘 그렇게 많이 입진 않잖아요. 그런 걸 보고 막 거의 가축 취급하고 막 그런 게 있었어. 차별하고. 초반에는 이 라이베리아 지역에 대해서 아메리카 출신, 미국 출신 흑인들이 정권을 잡고 이제 막 그랬는데, 나중 가서 이제 원주민들도 영어도 가르치고 원주민들도 이제 교육을 받고 아메리카에서 건너온 흑인들하고 어울리면서 영어도 할 줄 알고 글도 쓸 줄 알고 이제 그랬을 거 아닙니까? 그쵸? 그 과정에서 이제 그 원주민들도 세력을 규합하고 무기들이 생기면서 그 사람들도 반란을 일으키고 막 그러는 거예요. 이때 근데 미국이 도와줍니다. 뭐가 있었냐면은 미국은 우리 미국이 퍼뜨린 아프리카의 민주주의 국가라는 라이베리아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어 살짝. 하, 우리는 진짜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진짜 착한 나라야. 저 흑인들 잘, 잘 지내는 거 봐라. 저거 라이베리아에 딱 나라 하나 만들어줘가지고 자기들 잘 사는 거 봐봐. 요런 거 있죠. 어 근데 이거에 대해서 자기들 미국의 국력이라던가 국가 차원에서도 지금 당장 라이베리아가 필요한 건 아니지만 있어서 나쁠 거 없다 이거야. 그래가지고 반란 일으키고 그러면은 미국이 막 좀 도와주러 가고 막 그랬었어요 막.